넘어진다. 넘어진다. 넘어졌지?
오빠, 오빠.
어?
맛있어?
맛있어.
못 먹는다.
어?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
못 먹겠지?
맛있는데?
오빠, 오빠. 못 부른다.
아, 하지마, 진짜로. 아, 하지마. 나 진짜 몰라야 돼. 널 사랑하지, 아, 널, 아, 진짜 하지 말라고, 좀!
못 불렀지? <laughs>
아, 끝났어, 심지어.
오빠, 오빠.
어?
게임 끈다.
아니, 안 돼. 아, 진짜 하면 안 돼. 아, 진짜 하면 안 된다니까. 아니,
게임 껐지?
아이씨. 아, 찍지 마, 그리고. 아, 진짜.
미안.
아,
오빠, 오빠.
어?
팔 아프다.
팔이 왜 아파?
아! 팔 아팠지? <laughs>
아, 그만 좀 해줘, 진짜로.
오빠, 오빠.
왜?
또 때린다.
아, 그만 좀. 아이, 그만해. 됐다. 아, 존나 아파, 씨. 아, 이 정도면 됐잖아. 그만 좀 찍어, 이제. 아, 씨. 아, 그만해.